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로 마지막 오십팔 절까지 말씀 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로 오십팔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할 것을 입으리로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견실하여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부활장 가장 마지막 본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본문에 앞서서 우리가 이렇게 사망에 대해서 승리할 수 있는 이유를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사람 아담인, 마지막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를 대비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사람 아담, 흙으로 지음을 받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게 된 그 첫사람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 사망하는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죽음이 우리에게 들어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첫사람 아담에게 속하여서 이렇게 죽게 된 것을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마지막 아담을 또 본받아서 하늘에 속한 몸을 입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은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 우리의 영혼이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잠자던 자들이 일어나서 새 옷을 입을 때에 우리들도 똑같이 새롭게 변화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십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 앞에 있는 오십일 절 앞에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라고 말하는데, 그 변화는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새로운 몸을 입게 될 것이고 우리도 그렇게 홀연히 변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새로운 몸을 입은 사람의 모습을 우리는 어디에서 유추해 볼 수 있는가? 요한복음 이십 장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도마가 그 손에 못자국을 만져볼 수 있었고 그 옆구리에 창자국을 만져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은 어떤 능력이 있으셨는가? 제자들이 두려워서 문을 닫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제자들 사이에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이야기하고 있다가 홀연히 예수님께서 사라지시자, 아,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얘기할 때 우리의 중심이 뜨겁지 아니하였는가? 그런데 주변을 둘러봐도 예수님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분명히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이 볼 수도 있고 만질 수도 있었고, 또 갈릴리 바닷가에서 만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기도 하였습니다만, 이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은 갑자기 나타나시기도 하고 홀연히 사라지기도 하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사도 바울은 혹은 초대 기독교인들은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의 새로운 모습을 통하여서 아마도 우리가 죽고 다시 부활하게 되면 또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속한 새로운 몸을 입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갖고 있습니다. 사두개인들이 부활에 대해서 예수님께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 유대인의 율법에는 형제가 자녀가 없이 죽게 되면 그 아내가 계속해서 다른 형제들에게 들어가서 자녀를 낳아주게 되어 있습니다. 대를 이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 가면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는 것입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너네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구나 이야기하십니다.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입게 될 새 몸은 이 땅에 사는 것과는 다른 몸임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하늘에 속한 새 몸을 덧입기를 소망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새 몸을 입은 사람들은 더 이상 사망이 두렵지 않게 됩니다. 오십오 절과 오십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망아, 너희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아멘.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죄가 있는 곳에 죽음이 심판으로서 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십이 절 말씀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율법으로서는 우리가 죄인임을 밝히 알게 될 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을 지켜야 의롭게 되는데 율법 앞에 서면 율법을 지키지 못한 우리가 우리의 죄와 허물이 드러나기 때문에 이 사망에 쏘는 것이 죄고 그 권능이 율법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사망은 우리를 공격할 수 없게 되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더불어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 장례식장에 가면 우리가 슬피 우는 일이 있습니다만 그것은 그 사람이 죽어서 우는 것이 아니라 잠시 잠깐 하나님 나라 가서 보기 전까지 헤어져 있는 것을 슬퍼하기 때문에 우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죽음에 대한 인식은 이와 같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죽음은 더 이상 우리를 억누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영적인 승리를 얻은 사람은 흔들리지 않아야 한다라고 바울은 말씀하십니다. 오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사망에 대하여서 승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우리 성도들은 견실하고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써야 한다라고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을 갖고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째로 하나님 말씀 위에 서야 합니다. 시편 일 편 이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은 의인과 악인에 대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함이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복 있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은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악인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런 꾀를 쫓지 않는다고, 나쁜 꾀를 쫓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은 시냇가의 심기운 나무처럼 흔들리지 않고 풍성한 삶을 누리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지만, 반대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서지 아니하는 사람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날아가거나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과 사망에 대한 승리의 소망을 갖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가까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시편 십육 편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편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는 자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아마도 사탄은 너는 죄인이잖아, 너는 죽을 수밖에 없어, 너는 나의 권세 아래 있어 라고 얘기할 때 우리는 우리 자신만 바라보면 대답할 변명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사망에 대해서 이와 같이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나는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자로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대 전투를 보면 나라와 나라가 싸우더라도 그 대표되는 사람이 나와서 싸우면 승리를 쟁취하게 됩니다. 성경에 이와 같은 예가 어디 있습니까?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입니다. 제가 보면 참 이상하죠. 사람들이 싸우려고 모였는데 싸우지는 않습니다. 골리앗이 앞에 서가지고 야, 너네는 장수가 없느냐 하면서 이스라엘을 조롱합니다. 야, 너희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을 막 조롱합니다. 그때 다윗이 나가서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 그 큰 골리앗 장수를 이깁니다. 분명히 다윗이 골리앗 한 사람을 물리쳤는데 이스라엘이 블레셋을 이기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싸우지 않았는데 우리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동적으로 예수님 편에 섰을 때 이 사망의 권세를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나는 이길 수 없지만 내 대장 되신 예수님께서 이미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싸움에서 승리하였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됩니다.
뱀이 여자의 후손의 발 뒤꿈치를 물고 여자의 후손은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였다는 이 말씀이 이루어져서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여서 이 사망의 권세를 이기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님을 바라볼 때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실 수 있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기 위하여서 주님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오십팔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멘. 첫 번째 말씀드렸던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서야 되는 것과 조금 더 차별적으로 우리는 이제 신앙의 열매를 맺기 위하여서 더욱더 노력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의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더욱더 주님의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의 일, 주님의 명령, 가장 우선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영혼 구원이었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더욱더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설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서 있지 않다면 우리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초대 교회가 어떻게 부흥하였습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그 주님이 무덤 문을 열고 나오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확신을 허락하셨을 때 그들이 나아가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거꾸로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고 목매임을 당하고 가죽 벗김을 당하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고난받으며 죽었어도 죽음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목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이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더욱더 복음 전도하는 일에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열심으로 섬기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가기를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의 증인이 되고 부활하신 주님을 따라 하늘에 속한 몸을 입기를 사모하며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힘들고 어렵지만 나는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기쁨으로써 감사함으로써 사망을 이긴 자로서 기쁨으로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첫사람 아담으로 죽게 된 우리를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하늘에 속한 몸을 입기를 사모하며 더 이상 사망의 권세 아래 있지 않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처럼 거듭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사망에 대하여서 죄의 권세에 눌려서 자유하지 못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언제든지 하늘에 속한 사람임을 믿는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사망에 대해서 승리의 선포를 하며 기쁜 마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용기를 허락하여 주십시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며 주님만 바라보며 살며 주님의 일에 더욱 힘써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주일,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작은 부활절인 주일, 우리가 이 부활의 기쁨, 영생의 기쁨, 새로운 몸을 입을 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